안녕하십니까, 황금빛나입니다. 5분도 안 하는데 벌써 이렇게 땀이. 아우, 얘는 왜 그러나. 오늘은 안성에 나와 있습니다. 안성에 왔고, 스카이러브라는 채팅을 좀 하다가 백패킹 급 번개를 하자고 해서 채팅을 하다가 번개 모임을 급성을 하고 갑자기 이렇게 모이게 되었습니다. 어디로 왔는지는 이따 보여드릴게요. 땀이 지금 좀 많이 나거든요. 벌레도 지금 엄청 많이 꼬이고, 샤워하고 왔는데. 그러면 같이 한번 가보시죠.
날씨 너무 더워. 아, 날씨 또 작살이네. 아, 벌레 또 왜 이렇게 많이 와. 아, 날씨가, 아, 여름에 산에 오는 거 아니야. 계곡 가야 돼, 계곡. 계곡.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아까 스카이러브에서 이제 급 번개로 백패킹 가실 분 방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딱 들어갔는데 2명 계시더라고요. 저까지 3명. 그래서 막 대화를 하는데 한 분이 더 오셨어. 그래서 4명이 된 거예요. 그래서 서로 지역을 막 따지다가 중간 정도에서 만나자. 그래서 이곳 안성으로 오게 된 겁니다. 아, 이 얼굴을 볼 수가 없으니까 좀 기대감이라는 게 있잖아요. 닉네임으로만 이렇게 채팅을 하고 있는데, 아, 시대가 더 발전이 되면 막 얼굴 보고 채팅하고 막 그런 날이 오겠죠? 아, 누군지 너무 궁금해요. 닉네임으로만 자꾸 이렇게 채팅을 하니까. 일단 정상에 올라가서 어떤 분인지 한번 보시죠. 아, 각지에 도착했고요. 스카이러브에서 급번개를 주최하신 반장님이 여기 계시네요. 저도 처음 뵀는데 얼마나 잘생기셨는지 궁금했는데 나무님이시라고 하네요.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여기 오늘 급번개를 주최하신 나무님 처음 뵙겠습니다.
예, 예, 안녕하십니까.
아, 어떻게 채팅 사이트에서 백패킹을 주최해서 이렇게 4명으로 백패킹을 가시려고 생각을 하셨어요?
예. 아니, 뭐, 주책이죠, 뭐. <laughs>
반장님, 닉네임이 나무라고 하셨던 것 같은데.
아, 예, 예. 트리란 뜻이죠. 반갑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부반장님이시라고 아까 사이트에 나오더라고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닉네임이?
운해요정입니다.
네, 문혜연님. 아까 부반장으로서 아까 길도 잘 알려주시고 했던 것 같아요.
아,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그 번개로 지금 3명이 모였고, 나머지 한 분은 누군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이따가 한 6시 정도에 온다고 하시니까 그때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황금민합니다. 한숨 돌리고, 번개인 주최자인 나무님과 부반장인 운해요정님을 만났고, 여기 저희 하루 쉴 공간, 네, 자연에게 힘을 얻을 공간이 국사봉 박지라고 해서, 뭐 많이들 유튜버나 이런 블로그 후기들을 보시면 다 아시는 곳이기도 하고, 중간에서 이렇게 위치적으로 간단하게 올라올 수 있는 곳으로 선택을 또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4시 35분이라 등산객들이 좀 남아 있으니까 시간을 조금 뒤에 피칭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 저번 친구 갔는데, 재밌더라고요.
남자 세 분이 모였는데 다음 네 번째 오시는 분은 어떤 분일지 무척 궁금합니다. 또 산에 오기 위해서 아침에 계란을 2개 먹고, 너무 가까운가?
이제 겨울에 이제 밥 먹잖아요.
2개 먹고 아무것도 안 먹었습니다.
여기다 이렇게
점심 먹고 또 올라와서 술 한잔 먹고 음식을 먹다 보면 다음날 신호가 많이 오는 편이라 오늘도
여기 근데 뭐 신호 오면 그냥 뛰어내려가야죠.
지사제를 먹겠습니다.
절이잖아요.
먹어야 돼.
당겨지잖아요.
예, 여기가 이제 접힌 부분이 따끔따끔해가지고.
맞아, 맞아.
오, 찢어졌다, 찢어졌다, 여기.
예, 예.
찢어졌다.
완전 이것은 좋은 것 같아.
빅스카이의 치누크 텐트입니다. 자축 매트로 세팅을 하고 침낭은 매직백 집 갖고 왔습니다. 큐뮬러스 매직백에 베개는 다 아시는 거죠? 니모 필로우. 이렇게 해서 세팅 마무리했습니다.
자, 저희 스카이러브 번개에서 마지막 손님이 오셨네요. 여성분인지 몰랐는데 여성분이네요. 닉네임이 어떻게 되시죠? 닉네임이 어떻게 되시죠?
안녕하세요. 올리브 카키입니다.
아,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예.
예.
네.
말씀 많이 들었어요.
예, 영상으로 봤습니다.
아니.
법카, 엄카 중에 제일 좋은 올카. 올리브 카키님.
우와.
대형 생각하시면 되니까. 자, 이제 준비할까요?
예, 예.
여기 다 보일 것 같아요.
케이블 꺼내고.
와.
아, 그럼 한 번에 딱 킬까요?
예.
네.
모아놓고?
예.
자,
4잔 나오게끔.
대박.
근데 레몬이 어디 산이죠?
이태리산입니다.
아, 이태리 갔다 오셨어요?
예, 제가 이태리 또 갔다 와가지고 요거를 많이 섞어야 맛있대요.
돌로미.
제가 요걸 배우고 왔습니다.
그거
이렇게 놓고 갑시다.
<laughs> 반갑습니다.
자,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Cheers.
스카.
와, 와, 와. 와.
맛있어요.
진짜 쓰레기가 인정한 하이볼?
멘티스.
아, 어디 가?
아, 벌레 포비드.
혹시 몰라갖고
아, 진짜.
네.
깨소금도 가져왔거든요.
아!
깨소금이요?
네.
아.
야, 저는 한치 무침을 첫 번째 요리로 준비했습니다.
저도 여기 한솔 요리학원 출신입니다.
아, 주문진에서 한치를 잡아왔습니다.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우와, 우와,
우와.
<laughs>
<laughs> 메뉴
놀래 자빠지겠다.
와.
우와,
이름은요?
메뉴는 깐쇼 새우입니다.
우와,
깐쇼새우.
자, 먹어보겠습니다.
예. 예.
우와, 맛있겠다.
안 깐 새우는 없어요?
아. <laughs> 그렇다고 합니다.
<laughs>
<laughs>
한 손으로 받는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나도 저도 한 손.
예, 좀 요렇게, 요렇게.
예.
예, 아, 좋네요. 예. 예.
감사합니다.
아, 다 필요 없어.
아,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Cheers.
Cheers. 알 것 같아요.
와.
아, 한 입에 다 넣어보세요. 그냥.
아, 근데 이 소스는 어떻게 만드신 거예요?
아, 자, 먹어보겠습니다.
네.
소스가 완전 새콤달콤해.
아, 뜨거! 아, 이 비었어, 비었어. 아, 아니, 뜨겁다고 얘기를 해줘야죠.
아, 죄송합니다.
아, 내 입술.
아.
그냥 아무렴.
그래도 뭐 처음인데 엄청 잘 맞는데요.
<laughs>
자, 이거는 올카님이 표현해 주세요.
대박, 진짜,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괜찮아요? 아, 이거 진짜 칼국수 어떡하지? 쌈장 없어도 되겠죠?
네.
야,
죽었네.
저 여기
한치 잘 데펴졌습니다.
이게 뭐죠?
모기 물린 다음에
한입 한치라고 해서 손가락 마디 정도 되는 한치거든요.
물린 다음에 빨리 바르세요. 전
발랐어요.
야,
안 물렸어요.
예, 물리시면 바르시라고.
물리면 바르는 거예요? 네.
그건 뭐죠? 한치.
한치입니다.
우와!
한 입에 딱 들어가는 거.
네, 한입 한치예요.
와.
우와!
아, 그러면은 우와, 이렇게 해야겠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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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저 초고추장?
아니,
아니.
그냥?
갖고 왔어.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와, 냄새, 냄새.
냄새, 냄새!
와.
우와!
우와, 우와. 와, 아, 냄새 좋다.
어, 우와!
아, 누구 라면 갖고 온 사람 있어요?
아, 라면 반 개 갖고 왔는데 나는.
와, 와,
우와!
와, 저기다 끓이자.
우와!
저기다, 예.
우와!
아, 그래, 끓이려고.
우와.
우와!
아니, 근데 낚시를 해온 사람이 전데 수고했다고 한마디 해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역시 배운 사람, 배운 사람.
박수.
진짜 낚시를 하셨어요?
네, 주문진 가서 제가 낚시
아, 잘했어.
잡아온 오징어예요?
와.
어제 밤에요.
와.
진짜요?
네, 한치랑 오징어는 밤에 잡히잖아.
대박!
전화를 오늘 아침에 했는데?
그래가지고
<laughs> 아, 요 김치하고
우와!
예, 괜찮네.
저랑
예,
삼합,
삼합으로
예.
삼합!
이렇게 한번 해보려고.
아, 무침인데?
아, 무침이에요?
아니, 하나씩 먹어보고 무치면 되지.
한 개만 주세요. 이거 맛만 보면 안 될까요?
예, 근데 그냥 통으로 초고추장만 살짝 찍어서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근데 어떻게 여기가 이렇게 톡톡톡.
칼 했죠, 칼질 했죠.
맛있을 것 같아.
이거 저거.
아! 우와!
아, 귀 아파. <laughs> 됐어.
자, 한번 맛표현 갑니다.
아, 진짜 먹고 살기 힘들다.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아!
아, 나 이럴 줄 알았어.
<laughs>
오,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우리 이거 단체로 이거 해야 되는데.
맛있어, 맛있어.
이거
보이죠?
너무 맛있어 보입니다.
야, 잘 갖고 왔어 이거. 야,
괜찮죠, 맛이?
맛있어요.
네. 아, 붙을지 모르겠는데 이게 되면은 이쁜 거 하나 보내드릴게요.
한치 초무침.
<laughs> 자, 개봉합니다.
뭐야 이거?
최고죠.
맛있습니다.
자, 여기다가 한번 다 쏟아볼까요?
아, 네. 근데 어우, 육수가 닭곰탕 육수라 맛있겠다.
괜찮아요?
맛있습니다. 거짓말이 아니고 맛있습니다.
괜찮아요?
맛있어요.
근데 진짜 청양고추가, 예, 얼큰한 게,
그니까. 딱이에요, 딱.
근데 이거 그 아까 쌀이로 왕창 넣었는데 그게 맛있네.
와.
그걸 잘했네.
빅살이요?
이게 메뉴의 정식 명칭이 뭐죠, 대표님?
아, 손칼국수입니다. 예, 원래 닭칼국수 하려고 그랬는데 아, 너무 쪽팔려가지고.
손칼국수. 손칼국수입니다.
다 칼국수네요, 진짜. 닭 곰탕이니까.
아, 맛이 아주 좋습니다.
아, 맛있네.
맛있어요.
그 아까 오징어 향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네, 무침에서 약간 이제 향이 좀 죽었을 겁니다.
안 먹어 그러면.
와우!
<laughs>
야, 야,
와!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을 것 같아.
같이 이렇게 먹어야지.
야채랑 해서 듬뿍, 예, 듬뿍 한번 드셔보십시오.
야채랑 해서. 우와!
어때요, 맛이? 네, 맛있대요. 자, 그 요리의 주인공이신 빛나님.
제가 생각한 대로 바다향과 그 다음에 야채향이 어울려서 주문진에 갔다 온 느낌이 딱 들 정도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 요리는.
저도요. 저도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올카님이 가져온 쫄면. 어디 표?
심포 오리만두표?
심포 오리만두표.
한번 보자.
사실 그 저기 올카님, 나는 맛을 봤잖아요.
네. 네.
복숭아.
네, 복숭아.
아, 복숭아.
이거 양념 여기 묻었다.
막 흘려.
인사 잘한다.
뭐야?
아, 재밌다.
아유, 좀 빨개졌다.
노털카?
놓지도 털지도 카지도 말자. 자, 노털카.
노털카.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빛나님,
나문님 축하합니다.
생일 꺼야 돼요. 같이 끄셔야죠. 같이.
대표님이 먼저 소원을 비시고 제가 후자로 끄겠습니다.
예.
아, 저 여기 그 계신 분들이 두루두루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상처 받지도 상처 주지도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제가 먼저 끄겠습니다.
예.
행복하게. 모두 행복하게.
흠.
또 다음 좋은 만남을 이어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흠.
야.
와. 울지 마.
붉은 악마 되는데 붉은 악마?
울지 마.
감동이다.
울지 마.
자, 빛나님 같이 이렇게 해요.
예. 촛불을 두 개 킨 이유가, 예.
저는 그럼 뒤에 잡겠습니다, 대표님. 자.
아유, 빨리 잡아요, 빨리. 꽉 잡고 맨이 되게 해요. 자.
만수무강하십시오. <laughs>
자, 너무 감사드리고 모두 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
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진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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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저는 이름을
아니, 저는 영상 너무 재밌게 봤는데, 생신이시래. 근데 혼자 생신을 그러고 하는 게
짠.
네.
솔직히,
생신 아니고 생일이지.
너무 기대를 많이 하니까
<laughs>
예.
욕심을 많이 해서 그래.
근데 너무 좋게 봤는데, 재밌게 봤는데, 아, 근데 이거를 만약에 주변에서 이렇게 챙겨주시면, 아, 더 좋을 것 같아서 제가 그래서 오늘 했는데,
장난 아니다.
그 계곡. 갑자기, 아우, 아니, 계곡.
그거. 그 사진 진짜 대박이었어.
마지막 이제 안주가 될 것 같은데 한치를 우린 물과 라면을 하나 합체를 했습니다.
이 양반이 나한테 선물을 준 거야.
진짜 농담 아니고
선물.
아, 맛있죠.
진짜 맛있습니다. 진짜. 예, 농담 아니고 진짜 맛있어. 찐.
무슨 선물이야?
와.
날씨가 심상치 않습니다. 네, 막잔 딱 먹고 정리하고 일단 텐트에 들어가겠습니다. 마지막 술입니다. 누가 보면 이거 알추 중종자 같이 <laughs> 보이는데? 자, 한 잔 맞고 마지막 먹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텐트에서 몰래 먹으려고 그랬는데.
그 외에는 별거 없어요.
걸리죠. 걸릴 수밖에 없죠, 이건.
아,
짝 할 때 뭐야 하면서 이제 다 다시 나온다 이제.
기분이 좋죠.
Cheers!
아주 좋습니다, 이게.
짠!
비 온다.
이것도 각도 조절이 되고
<laughs>
와, 울지 마.
풀로 한번 다 다운 시켰다가 다시 충전시켜 주시는 게 수명이 좀 오래.
아이고.
우리는 이렇게 뒷정리를 깔끔하게 하고 있습니다. 진짜. 보온병에 국물이랑 다 담아가는 거 보십시오. 이게 진정한 백패커 아닙니까 이게.
아, 시끄럽고 떨린다니까.
누가 드려 이제?
네, 됐어요.
네.
예.
저거, 아니요, 저거 아니에요?
우리가 뭐 생각도 안 했잖아. 근데 이게 어떻게 딱 타이밍이 딱 좋다.
그러니까요.
뭐야?
와, 장난 아닌데?
근데 이건 언제 해주신 거냐면
날씨도 하시고요?
그럼요. 이게 2년
3.8 거의 4에 가까워.
예, 한번 그 오늘
그럼 어차피 연습하고 싶은.
그러니까요. 원래
그리고 아까 그게 컸어.
그렇죠. 아, 저도 아까
아, 그거 하지 말고 내가
아예 하지 마.
아, 나 진짜.
아예 하지 마세요.
네. 내가 나한테 아,
내가 진짜 나훈이 하신다 그러면 나.
조카님 일어났어요?
네.
형님 일어났어요?
예. <laughs>
아, 새벽에 갑자기 비 겁나 오더만.
예, 와, 깜짝 놀랐어요.
내거 맨손도 없어졌는데?
헤드라인통이요?
아니, 물 때문에. 가져온 쓰레기 이렇게 다 각자 봉투에 다 담아서 배낭에 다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흔적 남기지 않고 깨끗이 정리 다 했습니다.
조심해서 내려가 보겠습니다. 아, 뭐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아, 저거 한번 보는 것도 이제 얻어 걸리는 놈이 큰일 났네.
아, 예, 안녕하세요.
예.
<laughs>
조심히 내려가세요. <laughs>
문회장님, 좋은 하룻밤이었습니다.
아, 예.
어떠셨어요?
진짜 너무 즐거웠습니다. 어제.
뭐 먹거리가 너무 풍성해서 다 못 먹었죠, 저희?
예, 맞습니다.
<laughs>
<laughs> 잠도 잘 자고, 예, 푹 쉬다 내려갑니다. <laughs>
조심해서 내려가 보겠습니다.
걸어놓고 이제 바로 했는데도 안 돼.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왜 털자루가 있는 줄 몰랐네.
양평이랑 거의 비슷한데?
아, 나 왼손까지는 안 드는데.
아, 그래도 콩나물 해장국 5,000원.
와, 5,000원짜리가 있어요, 요즘?
네, 서울에서. 어우, 막걸리 먹고 9,000원 낸 것 같지 않습니까?
예, 즐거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다음에 또 봬요. 바이바이. 열로. 들어갈게요. 또 봐요. 자, 이렇게 인사를 다 드렸고, <laughs> 첫 번째 스카이러브 급 번개 성공했습니다. 다음 또 만남을 기약하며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바이바이.